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권민아입니다. 여수시 화양면 창무리에 위치하고 있는 관기조류지는 유연면적 천육백구 헥타르에 수혜면적 백칠십육 헥타르의 거대 조류지로서 매년 외래종인 털물참새피풀 자생으로 관기뜰 이백삼십구 헥타르 농경지 유지관리에 어려움이 있어 한국농어촌공사 순천광양여수지사는 시월 이십이일 수초 제거를 위한 수상 수초제거선 시운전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수상 수초제거선 시운전 행사에는 박종호 농어촌공사 전남본부장과 김병선 순천광양여수지사장을 비롯해 지역주민 서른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박종호 본부장은 이날 수상 수초제거선 시운전에서 보완해야 할 점을 점검하였으며 차후 완벽한 유지관리에 힘써 저수지와 조류지 등의 수초 제거 작업을 원활히 하며 더불어 농어촌 발전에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 어떤 어려움도 해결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